범인의 요구 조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MMORPG 게임 레벨 오십짜리 만렙 캐릭터를 자기한테 달라고 합니다.
야, 안 돼. 어? 야, 만렙짜리 캐릭터가 누구지? 뭐 개 이름이야? 너 만렙 있어? 없지? 나도 없어. 나도 없다니까. 아, 그럼 어떻게 게임방 가가지고 게임하는 사람한테 저기요, 어, 죄송한데 그 만렙 캐릭터 저 좀 주시면 안 돼요? 이러면은 아, 이거 제가 한 달 동안 밤새면서 만들었는데 가지세요. 이러냐? 재떨이 안 맞으면 다행이지? 어? 그럼 할 수 없이 내가 처음부터 키워야 될 거 아니야. 어, 보통 게임 렙업 하려면은 그냥 몬스터만 축 짜고 사냥하고 다녀야 할 거 아니야. 그럼 사냥만 해서 레벨 오십은 뭐 어떻게 만들 거야? 죽어라. 우와, 레벨이다. 어? 또 돌아다니면서 아까 죽인 몬스터 또 사냥해. 그럼 어, 어 레벨, 레벨 삼이다. 어? 그리고 또 아까 죽인 몬스터 또 찾아다니는 거야. 어? 하도 그놈만 죽이니까 정이 들어가지고 이젠 죽이지도 못해요. 어? 가끔 다른 몬스터 나오면 또 반갑다고 막 어 그래. 어? 그게 무슨 게임이야? 어? 그냥 노가다지? 차라리 하루 진짜 노가다에서 그 돈으로 캐릭터 사는 게 더 빠르겠다. 아, 좋아. 그렇게 뭐 꾸역꾸역 해가지고 렙 한 십오 만들었어. 아싸, 이제 좀 할만하다 하면서 어 사냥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누가 막 어? 푹푹 한 두 번 찌르면은 내 캐릭터 뭐 엎어져 있어. 어? 고렙이 지나가다가 그냥 심심해갖고 찌르고 가는 거야. 하도 게임들이 오래돼가지고 고렙만 득실득실 하거든. 결국 하다 보면은 몬스터보다 뭐 내가 더 많이 죽는다니까. 내가 그냥 몬스터 같아. 내가 내가 그냥 몬스터라니까. 어? 그렇게 해가지고 언제 레벨 오십 만들래? 퀘스트를 다양하게 해가지고 레벨업도 재미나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. 이벤트 같은 것도 열어주고 어, 요즘 여자친구한테나 게임 유저한테나 이벤트 못하면 그냥 차이는 거 알아몰라. 알아몰라. 어? 야, 지금 그런 것도 없이 뭐 나랑 밀당 하자는 거야? 어, 밀당 그런 거 하면 안 돼. 그런 거 없으면 재미, 재미있게 레벨업이 안 된다니까? 안 돼.
지금 말씀하신 거 군웅 온라인 게임에는 다 있습니다.
뭐? 진짜? 야, 너 지금 나랑 밀당하자는 거지 지금? 어? 맞지?
진짜입니다. 방대한 퀘스트와 일일 이벤트, 정규 이벤트, 방세마두, 사방 추적 등 다양한 이벤트 퀘스트가 있어서 쉬운 렙업뿐만 아니라 지루한 틈도 없습니다.
야, 그럼 빨리 하러 가야겠지. 어? 지금 뭐 하는 거야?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. 빨리 빨리 접속을 해야 될 거 아니야? 야, 빨리 군웅에 접속해. 딴 게임 하면 안 돼.